서진이의
아. 서진이의 다이어트 일기. 쌤 이상해.
이거 얼굴 안 나올 거야.
서진이의 다이어트 일기. 다이어트 영상 만들려고.
다이어트 하고 있어?
네.
다이어트는 왜 하려고 생각했어?
옷빨이 안 맞고 이제 고3 졸업하는데 교복도 이쁘게 입어보고 싶은데 이제 졸업하면 못 입으니까. 네. 그리고 볼살도 빠졌으면 좋겠어서. 아니요. 이제 2주 됐어요.
어, 2주?
네.
2주나 됐어? 그러면 처음에 혹시 몸무게 공개해 줄 수 있나?
56kg?
제일 처음 몸무게가?
제일 처음 몸무게는 58kg였는데 여기 와서 2kg 빠지고 그래서 56kg 대 56kg에서 이제 살 빼려고 하고 있어요. 일단 내가 먹던 밥 양 반만 먹고 아침, 점심, 저녁 다 정확하게 똑같이 맨날 먹고 줄넘기 1시간 반씩 이렇게 하고 있어요. 물 많이 먹고. 줄넘기 한 지 한 2주?
2주 동안 2kg가 빠진 거네.
2주 동안 3kg 빠졌어요.
그러면 처음에 로뎀 와서 왜 살이 빠진 것 같아?
스트레스 안 받고 규칙적인 식습관?
앞으로 얼마나 더 할 생각이야?
46kg 될 때까지.
너무 과한 거 아니야?
뺄 거예요.
그러면 일단 한 달간 우리 촬영하면서 지켜볼까?
네.
목표 체중을 한번 정해보자.
46?
한 달 동안?
한 달 동안은 50.
영상 찍는 동안만. 그래도 앞으로 6kg나 더 빼야 돼?
아니요, 56kg에서 이제 3kg 빠졌으니까 53에서 이제 50kg 빼야죠.
53kg야? 그러면 지금 3kg밖에 안 남은 거네?
네.
대단하다.
자, 그러면 다이어트 하는 기간 동안 열심히 촬영할 거지?
네, 해야죠.
그러면 밥 먹고 운동하는 거 좀 찍어가지고 보내주세요.
네.
파이팅하자.
화이팅!
서진아 일주일 만이네.
네.
크게 얘기해줘야 돼.
네.
응. 운동은 어떻게 하고 있었어?
운동 일요일부터 안 했어요.
왜?
그냥 막 피곤하고 좀 스트레스도 받은 것 같고 갑자기 갑자기 하기 싫어지는.
크게 크게.
네, 그랬어요.
그래서 이제 포기할 거야?
아니요, 할 거예요. 할 거예요. <laughs>
왜?
까먹었어요. 그 첫날에는 그 카톡 보고 해야지 하고 했는데 까먹었어요.
다음 주엔 해올 수 있겠어?
다음 주요.
응. 대답이 쉬웠지.
아, 그게요. 막상 그 밥 먹을 때요 하고 막 하는데 생각이 안 나요.
운동은 했어?
아니, 운동 안 했죠.
자, 우리 몸무게 한번 재러 갈까?
몸무게요. 아, 무서워요.
마지막에 쟀을 때가 얼마였어?
50, 53가 3인가? <laughs>
한번 재보러 가자.
3층에 있어요. 가도 되나? 그 자는 곳이라서. 여기도 막 대여있네. 쪘어.
아, 서진이고 영상수업 선생님. 우리 이동규 우리 선생님.
반갑습니다.
강수진 인사해 신민아.
신혼이에요.
괜찮아? 안 갈 거야 너까지.
아, 제요, 쌤?
나는 나이가 적어.
쌤. 못 봤어.
못 봤어.
쌤 거짓말이죠?
못 봤어. 다시.
정빈아 여기는 안 볼게.
어떡해.
한 번 더.
어떡해. 쌤 이거 봐요. 58.
저 53kg에서 이게 뭐. 아, 잠깐만요. 쌤 지금 충격 먹었어요.
예. 여기 이제 당직 쌤이 계시고 저녁에 문
아, 어떡해. 쌤, 어떡해.
찍어가지고 뭐 촬영합니까?
네.
영상 보자 되는 것 같은데.
물고
아, 쌤이요.
몇 킬로 나가는 거 복경가 보자.
아니 저 60, 71, 1, 71.
여기는 쌤.
그래서 0 되면
쌤,
딱
71.
저 운동 안 했잖아요.
71kg네요. 근데 날씬합니다, 신부님.
오래된 거라고요.
왜?
저는 애써 밥 안 먹으려고 저희 안 하고 일단 먹을 수 있을 만큼 다 먹고.
지금 갑자기 스트레스 받아요.
선생님 지금 원래 54kg 해왔어도 지금 한 57.5? 그지? 금방 재보니까.
58.
58?
8에서 57.5 왔다 갔다 했어요, 계속.
7.5. 어. 그럼 한 3.5kg? 일요일부터 안 했으니까 우리 목요일이니까 한 5일? 4일?
이제 운동 다시 할래요. 많이 먹었으니까. 먹었는데 별로 맛 없었어요.
왜?
아니, 되게 다이어트 할 때는 애들 막 먹고 있으면 진짜 맛있어 보이잖아요. 그게 그 맛이 생각이 나고 그래서 그랬는데 어제도 햄버거 먹었는데 별로 맛없고 과자도 먹었는데 별로 맛없었어요. 진짜 안 먹을래.
안 먹기보다 운동을 안 해서 그런 것 같아.
아, 진짜 너무 심각하다.
너 2시간씩 했었잖아, 하루에. 그걸 아예 안 했잖아.
그 다리도 막 갑자기 아프고 안 하니까.
응. 응. <laughs> 갑자기 운동하는 거야?
아니야. 아, 어떡해.
그러면 어떻게 이제 이번 주는 그럼 어떻게 할 예정이야? 지금 찐 거 봤으니까?
이번 주야
응.
운동할 거예요. 이제요.
응.
과자도 안 먹을 거예요. 과자 안 먹고 고기 같은 건 진짜 너무 먹고 싶으면 한 반찬처럼 한 두세 개 먹고.
근데 굶고 안 먹고 이렇게 빼는 거는 오래 안 갈 것 같아.
저 굶으면서 운동을 다이어트는 안 해요, 저.
운동하는 걸로. 응. 뭐, 조금, 조금 작게 먹고, 그지?
왜냐면 못 먹으면 제가 못 참아요.
그래. 운동으로 다시 빼보자. 울지 말고.
아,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. 난 그래도 그냥 1kg만 쪘을 줄 알았는데.
기대했구나, 1kg만 찌기를.
그래서 하루만 운동하면 다시 돌아오겠지 이 생각했는데 아니었어요.
그러면 서진아, 우리 다음 주에 보자. 좀 빠진 모습으로.
오늘 9월 28일?
어디야? 기 떨어지는 줄 알았다. 생일이라고 야 했잖아요.
29일 월요일
와, 지는 바람에. 어제 정빈이도 생일이었어요.
점심
생일이. 아, 정빈이하고. 똑같아. 니 근데
두부 갈치 딱지랑.
학교 안 갔어? 네. 야, 큰 소리가 내가 뭐 내가. 아니.
무슨 표정인데 그게?
오, 네.
아, 쪽팔려.
배웠네. 뭐 갈치 안 먹네.
했어요.
9월 30일. 이거 뭐지? 이름?
치킨 마요 덮밥.
치킨 마요 덮밥. 이거 비차.
다 먹었지만
다 먹었지만.
빨리 주스도 한 입 먹고.
주스?
주스, 포도주스.
맛있어.
얼음이 없네요. 맛있네요. 됐어요.
근데 다이어트는 안 하고.
끓일게요. 끝.
좋았어.
서진이 친구를 소개합니다.
아, 야.
일주일 동안 운동도 안 하고 밥 많이 먹고 과자도 많이 먹고 음료수도 많이 먹고 했어요.
근데 그 빠졌을 때랑 뭐 큰 차이가 있어?
네. 확실히 옷 입을 때 다르고 막 살이 삐죽삐죽해요. <laughs> 특히 그 브라 밑에 그 겹 있잖아요. 그것도 많이 튀어나오고 얼굴도 다들 쪘다고 그러고.
음, 그러면은 자극이 되거나 뭐 하는 것보다는 어때? 좀 마음이 편해? 오히려 막 먹으니까?
아니요. 먹을 때, 근데 먹을 때만큼은 오늘만 먹고 운동해야지 이 생각으로 먹어요. 딱히 편하진 않고. 그리고 또 먹고 애들이랑 운동하기로 했어요. 요새 스케줄이 진짜 빵빵해가지고 운동할 시간도 없었어요. 운동 우리 딱 11시까지 침대에 누워야 되는데 또 9시에는 기도회 있고 그러고 그래서 그런 것도 있지만
응.
앞으로 다시 또 다시 한 번 더 실패 이렇게 해보고 그때 이 지금 느낌 아니까 이 느낌 안 들게 열심히 할 거예요.
그러니까 친구들이랑 같이 운동을 할 거야?
네, 동생들. 같은 방 동생들이랑 같이 살 빼기로 했어요.
지금 서진이한테 있어서 다이어트는 나에게 가장 중요한 몇 번째쯤 되는 것 같아?
첫 번째.
첫 번째. 가장 중요해. 뭐 예를 들면 뭐 진학이나 가족이나 이런 것도 있을 거 아니야, 지금. 고3이니까. 음.
살.
어, 그래도 첫 번째가 살.
첫 번째가 살, 그 다음에 가족, 그 다음에 아직 진학 그런 거는 대학도요 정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
대학은 어디로 줘?
근데요, 쌤들한테 말 안 했어요.
응.
비밀로 해주세요. 그래요.
왜 비밀로 해? 좋은데?
좋은데 저가 왜 왔는지 알아요?
응. 그래도 서진이가 그러면 그래도 대학도 가고 싶고, 그지? 다이어트도 하고 싶고. 그런 목표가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. 그럼 일단 그럼 우리는 오늘 또 그 이야기가 많이 새긴 했지만 선생님은 서진이 얘기 들어서 되게 좋고, 다음 시간에는 또 일주일 동안 어떻게 됐는지 보고. 서진아 벌써 한 달쯤 된 것 같아. 추워졌어 날씨도, 그지?
네, 너무 추워요. 이렇게 입었는데도 너무 추워요.
다이어트는
다이어트요? 다이어트는 하다가 안 하고 있어요. 계속. 너무 실망했어요. <laughs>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한 번 안 하니까 할 때는 안 멈추고 하려고 막 그런 마음이 들어가지고 막 하지 말라 해도 막 계속 하고 그랬단 말이에요. 근데 지금은 또 안 하니까 하고 싶어도 막, 아, 오늘 추워서 안 하고 싶다 이런 생각 들고 오늘은 많이 먹어서 운동해도 별로 안 빠질 거야 이런 자꾸 생각이 들고 그래서 좀 힘드네요.
실패의 가장 큰 원인은 뭐였다고 생각해?
한번 안 해야지, 안 해야, 아, 오늘만 쉬어야지 이런 생각이요 잘못된 것 같아요.
음,
그 오늘이요 지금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.
음. 네, 다이어트도 다이어트인데 그래도 서진이가 뭔가를 하겠다고 뭐 마음도 먹고 욕심을 먹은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.
음,
다른 일을 할 때도 이 경험이 될 수 있을까?
네, 경험에 대해서 끝까지 할 수 있게
그리고 오늘이 만약에 이제 마지막 촬영이면 무슨 말을 제일 하고 싶어?
다음에는 열심히 참여해서 하고 싶어요.
너의 그동안의 노력이나
그래도 재밌었어요.
뭐가?
제, 막 이렇게 촬영하는 거 처음 한단 말이에요. 이렇게 인터뷰 막 그런 거 하는 것도 재밌고, 그리고 카메라 공포증 그런 거 없다는 걸 알게 됐어요. <laughs>
진짜 없어. 그리고 그래도 또 다이어트 도와준 선생님들이나 네, 한마디 하면 좋을 것 같아.
밤에 줄넘기 수업 있어서 못할 때도 있었단 말이에요. 근데 막 10시에 줄넘기 하게 해주고 그래서 고맙고 쌤 열심히 이쁘게 찍어줘서 고맙습니다.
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.